미라클 모닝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1년에 세 차례씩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올라갑니다. 그들은 아마도 집에서 출발할 때부터 예루살렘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 대한 예배에 대한 생각을 또한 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님의 크신 은혜였구나. 은혜 없이는 나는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라고 생각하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러 아침에 교회를 향하여 출발할 때 그 생각 없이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에 대해서 생각하는 시간을 갖는 것은 대단히 유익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자기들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곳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참 감사하였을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행복하고 평안하고 그리고 보람있고 그리고 가치 있게 하려면 세 가지가 꼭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것은 첫째는 내 교회가 있어야 됩니다. 또 내 목사님이 있어야 됩니다. 내 사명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은 내 교회가 있습니까? 내 목사님이 있습니까? 격이 있는 사명이 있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 교회가 있다는 것도 참 감사한 일입니다. 현대인들은 요즘 보면 일정한 곳에 어떤 교회 회원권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저 인터넷상에서 유명하다고 하는 목사님들의 설교만 듣고 그것이 신앙생활을 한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위하여 세우러 오셨고 죽으셨습니다. 교회는 예수님께서 세운 곳입니다. 성경적이고 올바른 교회를 갖고 있는 이 지역교회에 내가 회원이 되어서 함께 교회를 세우고 그 교회를 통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부하신 사명을 완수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를 시작합니다. 내가 산들을 향하여 눈을 들리니 나의 도움이 거기서 오는도다. 나의 도움이 하늘과 땅을 만드신 주로부터 오는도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가지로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어떤 분인가를 보여주십니다. 1, 2절은 도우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3절부터 6절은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7절부터 8절은 보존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첫째로 먼저 하나님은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1절, 2절을 다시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산들을 향하여 눈을 들리니 나의 도움이 거기서 오는도다. 나의 도움이 하늘과 땅을 만드신 주로부터 오는도다. 예루살렘 향하여 올라가면서 저 멀리 산이 보입니다. 이 산은 어떤 산일까요? 예루살렘에는 세 개의 산이 있습니다. 성전산 750m, 시온산 765m, 그리고 올리브산 830m입니다. 두 번째 산은 시온산입니다. 예루살렘 올드시티의 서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 멀리서 시온산이 보이기 시작할 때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이 노래를 부릅니다. 내가 산들을 향하여 눈을 들리니 나의 도움이 거기서 오는도다. 나의 도움이 하늘과 땅을 만드신 주로부터 오는도다. 내가 지금까지 생활할 수 있었던 도움은 어디에서 왔을까요? 나의 도움이 거기서, 저 산에서 오는 거였구나. 그 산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산입니다. 예루살렘을 생각하게 합니다. 그 예루살렘 성전에는 하나님께서 계신 곳입니다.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말합니다. 나의 도움이 하늘과 땅을 만드신 주로부터 오는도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바로 나를 도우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나를 돕는 분이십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나를 흔들리지 않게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3절 4절을 보십시오. 그분께서 네 발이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보라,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는 하나님. 그런데 이 땅에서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우리를 지키시는 분임을 거듭 묘사하여 왜 그렇게 강조하였을까요? 그것은 고대 근동의 신들과 비교해서 그런 것입니다. 근동의 신들과 강한 대조를 형성하기 위해서입니다. 당시 여호와를 섬기는 이스라엘과 달리 근동의 사람들은 평상시 자기들의 신이 잠들어 있는 것으로 생각해 왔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위기에 빠지거나 도움이 필요할 때 그들만의 제사 의식을 통해서 신을 깨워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로 인하여 그들의 신전 제사는 대단히 요란했습니다. 심지어 극한 위기 상황에 처할 경우에 신의 촉각을 곤두세우고 그리고 자신들이 처한 상황의 심각성을 보다 선명하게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 그들은 자기 몸을 상하게 하거나 그리고 자기들의 정성을 알아달라는 의미에서 자기 자녀들 내지는 하숙들을 잡아 죽여서 불살라 바치는 등 상상할 수조차 없는 죄악을 저지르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이교도들의 제사는 성경에도 구체적인 그런 신뢰가 나옵니다. 열왕기상 18장에 보면은 엘리야가 바알신과 아세라 여신들, 이 작은 숲을 섬기는 대언자들과 대결을 펼치는 장면이 나오죠. 당시 엘리야는 바알과 아세라, 이 작은 숲을 섬기는 자들에게 먼저 기도하여 바알로부터 불을 내리게 하라고 제안합니다. 그러나 헛된 신에게서 이런 응답이 있을 리가 없었죠. 그래서 엘리야가 조롱하듯 그 바알 대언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조롱합니다. 큰 소리로 부르라. 그는 신임으로 지금 이야기하고 있거나 쫓아가고 있거나 또 여행 중에 있거나 혹은 자고 있으니 반드시 깨워야 하리라. 열왕기상 8장 27절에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자 바알 대언자들은 큰 소리로 부릅니다. 칼과 창으로 자신들의 몸을 찔러가면서 자기들의 신들을 깨우려고 합니다. 이렇게 이방신들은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에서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분께서 네 발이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보라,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은 이방신과 전혀 다른 분이시라는 것, 하나님은 내가 흔들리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나를 지켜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시기 위해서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신 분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지켜주기 위해서 졸지도 않고 잠을 자지도 않는 사람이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여러분을 지키기 위하여 24시간 불침번을 선단 말입니까? 지키다가 졸기도 하고 또 자기도 할 것입니다. 누군가가 나를 그렇게 지켜주는 분이 있다면 얼마나 든든하고 고맙고 감사한 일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기 위하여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흔들리지 않게 하시려고 말합니다. 나를 위험에서 외부의 공격에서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세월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이 지켜주시지 않았다면 과연 여기까지 우리가 올 수 있었을까요? 5절 6절을 보십시오. 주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로다. 주께서 네 오른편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해가 낮에 너를 치지 못하며 달이 밤에 너를 치지 못하리로다. 하나님은 오른쪽에서 내 그늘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낮에 해가 나를 치지 못한다. 밤에 달이 나를 치지 못한다 했습니다. 낮에 해가 나를 치지 못한다는 말은 뜨거운 중동 지방의 살인적인 더위를 말하는 것이고, 밤에 달이 나를 치지 못한다는 말은 밤이 되면 살을 에이는 듯한 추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나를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나를 보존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7절, 8절 말씀을 보면은 주께서 모든 악으로부터 너를 보존하시며 또 네 혼을 보존하시리로다. 주께서 너의 나가고 들어오는 것을 지금부터 영원토록 보존하시리로다 말씀을 했습니다. 이 두 절 안에 보존이라는 말을 세 번이나 썼습니다. 악으로부터 보존하시고 혼을 보존하시고 지금부터 영원토록 그리고 보존하신다고 말씀합니다. 누구를요? 너를, 여러분을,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시편 121편은 지킨다라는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킹제임스 영어 성경을 보면, 흠정역 성경을 보면 지킨다라고 번역된 개역 성경과 다른 단어를 썼습니다. 지킨다, 킵. 개역 성경엔 7, 8절에도 지킨다, 워치로 했지만 흠정역 성경은 preserve, 보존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그냥 지켜준다는 말이 아닙니다. 보존해 준다는 단어를 세 번이나 썼습니다. 이 보존, preserve라는 이 단어는 어떤 것을 현재의 상태로 유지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부패되는 어떤 손상으로부터 보호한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있었던 상태, 원래 있었던 좋은 상태를 유지하도록 하는 보존을 말하는 것입니다. 보존이라는 단어가 이런 뜻을 갖고 있는데 그 단어의 뜻을 생각하고 다시 7, 8절을 읽어보십시오. 주께서 모든 악으로부터 너를 보존하시며 또 네 혼을 보존하시리로다. 주께서 너의 나가고 들어오는 것을 지금부터 영원토록 보존하시리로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모든 악으로부터 보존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혼을 보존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나가고 들어오는 것을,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토록 보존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런 하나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모든 악으로부터 보존해 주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혼을 보존해 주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출입을, 나가고 들어오는 것을 지금부터 영원토록 지켜주시고 보존해 주십니다. 내가 산들을 향하여 눈을 들리니 나의 도움이 거기서 오는도다. 나의 도움이 하늘과 땅을 만드신 주로부터 오는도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날마다 아침마다 기적의 아침을 만들어가는 미라클 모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침마다 새롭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